천연 오일 한 방울로 여러분들이 그날이 오기 굉장히 두려우셨잖아요. 그날을 지켜줄 굉장히 희소식 같은 제품인데요. 총 4가지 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4가지 향 모두 여러분들이 친숙한 듯 새로운 그런 향입니다. 여성에게 굉장히 좋은 천연재료 10가지로 함유가 되어 있고요. 여성질환, 월경장애, 항염증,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여성에게는 필수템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마법에 걸려서 그날 그곳이 예민할 때, 사랑하는 사람과 데이트하기 전, 중요한 모임이나 약속이 있을 때, 운동 후, 사우나 후, 땀이 굉장히 많이 났을 때, 샤워, 물놀이 한 다음에 좀 위생적이지 못할 때, 그리고 메마른 그곳이 건조해서 좀 그곳이 근질근질해서 남모를 고민으로 조금 속앓이 할 때, 이럴 때 굉장히 사용하기 좋은데요. 이렇게 나열하다 보니까 안 사용하는 곳이 없네요. 먼저 어떤 부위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그날인 경우에 이렇게 속옷에 패드 착용하시잖아요. 이 패드에 딱 한 방울씩 이렇게 뿌려주면 그날 하루를 향기롭게 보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중요한 모임 있으실 때 손목, 귀 밑에 뿌려주면 은은하게 모임을 나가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겨드랑이, 데오드란트 대용으로 이렇게 겨드랑이에 뿌려주면 보송보송하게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냥 외출하실 때 그날이 아니어도 속옷에 뿌려주시면 향균 탈취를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꿀팁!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다 쓰시잖아요. 요 마스크, 저는 입냄새 때문에 좀 불쾌할 때가 있더라고요. 제 입냄새인데도 양치를 하는데도 이 안에서는 좀 냄새가 나요. 그럴 때 이렇게 저희 제품을 한 방울씩 끝에 이렇게 뿌려주면 그날 하루를 상쾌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. 진짜 이렇게 향이 마스크 안에서 딱 맴돌아요. 저희 노블랙 훈 빛나라 페미닌 시크릿 제품으로 그날 하루 자신감 있고 향기롭게 지켜내시길 바라겠고요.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